지혜와 대담함의 길. 지혜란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않는 데서 옵니다. 그런 지혜로 행해진 대담한 행위는 전체로부터 나타납니다. 깊은 우물 속 지혜. 빅터 프랭클의 로고테라피와 프로그래밍 파트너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의 연결성. 왜 프로그래밍 파트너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의 상호작용을 이해해야 하는가? 인간은 본질적으로 부적절하다는 가장 깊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팔 번의 경우는 아이들의 발달 주기 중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는 정서 발달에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와 세계에 널리 퍼져 있는 감정적인 패턴이 아이들의 오라 안에서 미세하게 각인되면서 부적절하다는 두려움은 대물림됩니다. 부적절함은 미래의 불확실성과 불안감으로 작용해 삶에 대한 모든 영역에서 엄격한 통제를 시작합니다. 시스템을 더욱 공고히 하여 안전한 느낌이 들도록 통제된 거짓 현실을 만들죠. 그러나 이 통제는 두려움을 제거하지 못하고 오히려 삶의 흐름을 막습니다. 사십팔 번의 지혜를 깊이 이해함으로써 통제의 함정을 넘어 태고의 두려움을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빅터 프랭클의 저서 죽음의 수용소에서 발견된 프로그래밍 파트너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 나는 수용소에서도 사람이 자기 행동의 선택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즉, 무감각을 극복하고 불안감을 제압하는 경우는 얼마든지 많이 있다. 가혹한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에서도 인간은 정신적인 독립과 영적인 자유의 자치를 간직할 수 있다는 것이다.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의 이 구절은 유전자 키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의 그림자 그리고 선물의 상호작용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수용소에서의 극한 상황은 인간의 리더십, 통제, 그리고 두려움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프랭클은 수용소에서 두 가지 종류의 인간 행동, 즉 성자처럼 행동하는 사람과 돼지처럼 행동하는 사람을 목격했습니다. 이는 사십팔 번의 두려움이 극한의 상황에서 어떻게 인간의 행동을 지배하는지, 그리고 이 두려움이 이십일 번의 통제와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극한 상황에서도 프랭클은 개인의 태도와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깨달았고, 그가 의사로서 환자를 위해 희생하는 모습은 사십팔 번의 지혜와 이십일 번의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권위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의 상호작용을 통한 의식적 진화 과정과 로고테라피의 연관성. 빅터 프랭클의 로고테라피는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 유전자 키의 상호작용을 통한 의식적 진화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로고테라피의 핵심인 삶의 의미 찾기는 사십팔 번 키의 깊이의 원천과 밀접하게 연관됩니다. 프랭클이 강조한 의미를 찾는 의지는 내면의 지혜를 탐구하고 활용하는 사십팔 번의 키 선물 단계와 일치합니다.
동시에 극한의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강조한 프랭클의 철학은 이십일 번 키의 통제에서 권위로의 전환을 반영합니다. 이는 외부 환경을 통제하려는 그림자 단계에서 벗어나 자신의 내적 상태에 대한 책임을 지는 선물 단계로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유전자 키의 진화와 로고테라피의 연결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삶의 무의미함과 통제 강박을 경험하는 그림자 단계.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가능성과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인식하는 단계. 삶의 의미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자신의 반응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탐구의 단계. 깊은 내적 지혜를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정한 권위와 책임감을 발휘하는 통합의 단계. 이후 개인은 삶의 더 깊은 차원과 연결되며 영적 자유와 대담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의식적 진화의 여정을 계속합니다. 의미를 넘어 영적 통합의 지혜로. 프로그래밍 파트너 사십팔 번과 이십일 번의 상호작용은 로고테라피에서 강조하는 의미의 개념을 넘어 더 깊은 영적 통합과 지혜를 추구합니다. 불완전하다는 것은 모든 질문을 무한 속으로 돌려보내는 것이고, 지혜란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않는 데서 옵니다. 지혜로 행해진 대담한 행위는 전체로부터 나타납니다. 진정한 힘은 통제된 행위가 아니라 전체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신성한 결합을 통해 발견됩니다. 이로써 남성의 힘이 여성의 지혜와 결합하여 고귀함과 진정한 힘을 찾는 이 과정은 고대 신화에서 영감을 받은 인간 내면의 통합적 여정을 반영합니다.